안녕하세요. tobayo 다육입니다. 오늘은 팔월 육일 어, 토요일이죠. 오늘은 주말이라서 어, 굉장히 어, 모두들 놀러 가는 날이겠죠. 굉장히 기분 좋은 주말이겠군니까 여러분도 오늘 또 휴가철 많이 갈 거예요. 어, 교통 어, 조심하시고 안전 운전하시고 아주 즐거운 휴가가 되시길 바랍니다. 휴가 가는 사람들은 요즘에 또 너무나도 어, 안 좋은 소식들도 들려오는데 항상 조심하시길 바래요. 여름 때마다 우리 다육이들도 전쟁이지만 사람들도 전쟁이죠. 항상 어, 슬기롭게 어, 안전하게 잘 다녀오시기 바랍니다. 우리 다육이들이 어, 물들기 시작하는 시기가 돌아온 것 같아요. 조금씩 코끝이 이제 어, 물들어가고 있는 것 같죠? 어, 밖에 어, 햇빛 있는 데다 내놓고 싶은데 화상 입을까봐 자동으로 들어와서 이렇게 비춰지게 어, 문을 열어놨거든요. 이렇게 항상. 근데 오늘은 햇빛이 전혀 없습니다. 햇빛이 없어요. 햇빛도 없고, 그죠? 어, 아이들이 굉장히 예쁩니다. 네? 날씨가 어, 이렇게 하늘이 뿌옇고, 음, 비 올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근데 하나도 어, 해가 나지 않고 비 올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음. 그동안 비가 와서 물청소를 안 하고 어, 그랬는데 이제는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너무 더러워요. 며칠 동안 비가 하도 많이 와서 물청소를 안 했잖아요. 장독대도 한 번씩 이렇게 물로 뿌려가지고 청소 좀 하고, 그렇게 비가 많이 쏟아져 가지고 한동안 하지 않았어요. 이렇게 아가들은 비를, 그 많은 비를 맞고도 이렇게 건강하게, 진실의 그리스는 비를 아무리 맞아도 죽질 않거든요. 이렇게 예쁘답니다. 똑똑 잘라서 여기다가 심어놨더니, 꽂아놨더니 이렇게 건강하게 또 이렇게 또, 어? 많이 내렸죠. 어, 이렇게 예쁘답니다. 고구마 줄기처럼 색깔이 보라보라하고 예쁘죠. 비가 억수로 많이 쏟아졌어요, 그동안. 그죠? 천둥번개 치고 그 난리를 치더니 어제는 햇빛이 하루 종일 내리쬐고 더웠죠. 근데 오늘은 음, 햇빛이 한 점도 없고 이렇게 하늘이 뿌옇게 이렇답니다. 또 안개 낀 것처럼 뿌옇답니다. 이쪽 아이들도 비를 많이 맞아가지고 제가 쭉 밀어놨는데 어, 잘 크고 있어요. 물들을 좋아하는 아이들만 밖에다가 내놨답니다. 이렇게 이런 아이들은 어, 물을 워낙 좋아하니까 비를 그렇게 많이 맞춰도 자기네들이 알아서 이렇게 살아가고 있어요. 쟤도 어, 다시 자라나는 아이들, 음, 이쁘게 석연화들이 이렇게 많아요. 하도 많으니까 석연화 밭이 이렇게 또 다 따 잘라내고 어, 분갈이 해놨는데도 여기서 또 이렇게 많이, 예, 자라고 있네요. 징글징글하게 많습니다. 이렇게 예쁘죠? 너무 많이 잘 자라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아이들이 쭉 이렇게 어, 잘 자라고 있어요. 이렇게 루비레크리스들이 아주 루비레크리스가 너무 많으니까, 어? 또 여기에 저기 루비레크리스 여기다 또 갖다 놨어요. 비 맞을까봐 여기다 집어넣어놨는데도 아이고 초록합니다. 우리 집의 대품, 우찌, 진주 레크리스가 대품이에요. 예쁘죠? 예쁜데 여기다가 넣어놨었거든요. 차들이 토요일이라서 아주 신나게 쌩쌩거리고 달립니다. 주말이라서 놀러 가는 사람, 어, 많겠죠? 객천도 물이 맑고 깨끗하죠? 너무 예뻐요. 사람들은 저렇게 또 운동하고 있어요. 둘레길에서 운동들 하느라고 바쁘죠? 사람들이. 차들이 엄청 많이 달리고 있네요. 놀러들 가는 것 같아요. 그죠? 님들 안전운전 하세요. 음, 음, 까치들이 또 아침부터 또 노래를 부르네요. 매미들도 지금 합창을 하고 있습니다. 이 매미들은 조용히 있다가 갑자기 이렇게, 이렇게 합창을 해요. 희한하게. 하나가 신호를 보내면 단체로 그냥 합창을 한답니다. 항상 팔월만 되면은 매미떼들이 울기 시작하죠. 여러분, 오늘도, 어, 행복한 주말 되시기 바랍니다. 맛있는 것도 많이 해 드시고 즐거운 주말 가족들과 친구들과 연인들과 좋은 휴식이 되시기 바랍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 또 찾아뵐게요. 항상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휴가 잘 보내시고 다음 영상, 어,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짹짹짹짹.